안녕하세요. 요즘 배틀 아이템 가격들이 굉장히 비싸요. 배틀 아이템도 비싸고 회복약 가격들도 굉장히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틀 아이템과 회복약을 만드는 생활 재료들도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 플래티넘 필드에서 채집을 하면 입장권 하나당 몇 골드를 벌 수 있을까? 바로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최대한 이동 속도가 빠른 것이 좋고요. 정읍을 끼면은 좋겠죠. 그리고 채집 레벨은 최소 삼십 레벨은 찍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전설 식물 채집 도구를 가지고 갈 겁니다. 꼭 전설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효과 중에 슈퍼 아머 그리고 기본 보상 추가 획득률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플래티넘 필드에서 얼마나 채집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현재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전부 확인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들꽃 열여덟 개, 투박한 버섯 천오백팔십구 개, 수줍은 들꽃 만 칠백삼 개, 싱싱한 버섯 하나, 화사한 들꽃 천백육십오 개, 화려한 버섯 천이백사십오 개 있네요. 자, 이렇게 확인했으니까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사랑꾼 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우, 이게 뭐라고 긴장이 조금 되네요. 오랜만에 플필 돌아봐서. 일단 들어가면 멍 때릴 시간 없어요. 허브 검색하고 아트라이트 위치 확인하셔서 제일 가까운 거 두 개 아무거나 캐시면 됩니다.
플래티넘 채집물을 발견하면
그리고 조금 운이 좀 따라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거 내구도 보이시죠? 몹한테 다섯 번 맞으면 이거 들고 있는 거 사라지니까 안 사라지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단 그냥 두 개 먼저 반납하시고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른 가서 더 찾아오시오.
두 개 반납했으니까 이제 채집 시작하면 됩니다. 창술사로 처음 해보는데 그렇게 빠른 것 같지가 않아요. 역시 리퍼나 블레이드 같은 이동기 많은 직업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좀 살짝 기도 메타 하셔야 돼요. 그래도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편백나무 위치도 확인해 놓을게요.
용감한 광채. 얼른 가서 더 찾아오시오.
세 개 중에 하나는 나와주겠지. <clears throat> 어, 다행이다. 네 개 다 반납하면은 이제 동굴 열리고 리셋이 됩니다.
대단하군.
그럼 다시 아까처럼 다 캐주시면 돼요.
남은 시간 동안
그냥. 아까는 제가 키 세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저거를 못 찾는데 이런 나무 있잖아요. 이런 거 발로 한번 차주시면은 좋아요.
이런 풍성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셨으면 이제 여기 동굴 앞 것까지만 딱 캐고 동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아, 아쉽다. 다는 못 캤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잘 도는 것보다는 이렇게 몇 개 꼬인 거 보여드리는 게 뭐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근데 창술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차라리 좀 빠른 직업이었으면 충분히 다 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몇 개 먹었는지 계산 좀 해볼게요. 들꽃은 이천사백칠십일 개 먹었고요. 투박한 버섯은 천삼백구십구 개, 수줍은 들꽃은 천오백오십육 개, 싱싱한 버섯은 팔백팔십구 개, 화사한 들꽃은 삼백이십일 개, 화려한 버섯은 백구십 개 먹었네요. 그럼 현재 생활 재료 가격 기준으로 들꽃 사천 골드, 투박한 버섯 육백 골드, 수줍은 들꽃 사백칠십 골드, 싱싱한 버섯 이백칠십 골드, 화사한 들꽃 이백구십 골드, 화려한 버섯 이백오십 골드, 플래티넘 필드 한번 돌았는데 육천 골드 벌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얻은 생활 재료들을 바로 거래소로 팔지 마시고요. 이런 회복약을 만들어서 파신다면 더 많은 골드를 버실 수 있습니다. 그냥 제작해서 파는 것이 원래 이득이기도 한데 만약 대성공이 뜬다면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회복약 아니면 이런 배틀 아이템을 만들어서 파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